당장이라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우와, 이 거대한 스키틀스 통 좀 봐. 미리 먹어도 되나요? 우선 먼저 카드를 뽑자. 내가 제일 느릴 거야. 난 제일 빠른 거네. 난 보통이야.
Okay.
그것도 괜찮아. 시간 낭비하지 않겠어. 시작한다. 이건 나에게도 빠른 것 같은데? 좋은 생각이 있어. 난 문제없이 빨리 사탕을 먹을 방법이 있어. 색깔별로 나눈 다음에 좋아. 더 보기 편해졌어. 너 참 똑똑하구나. 고마워. 빨대로 먹는 게 더 편하네. 내가 옳았어. 혀가 노래졌어. 오, 뭐 좋아. 곧 다른 색으로 물들 거야. 보여줘봐. 너무 웃겨. 맞아. 이제 너 혀가 초록색이야. 오래가지 않을 거야. 마지막은 보라색이 될 거야. 확인해보자. 오호, 다양한 색이잖아. 그런 건 예상조차 못했는데. 만약 너가 끝났으면 이제 내 차례야. 사탕을 던지면 어떡해. 내가 못 잡았잖아. 내가 도와줄게. 너의 입을 열고 내가 넣어줄게. 제니퍼, 넌 나처럼 정확성이 떨어지는구나. 사탕이 모두 사라졌네? 그래, 좋아. 이것도 재밌어. 나도 즐거웠지만 먹어야 할 것 같아. 아하, 사탕이 이렇게 빨리 끝날 줄 몰랐는데? 여기, 너 때문에 난 먹어보지도 못했어, 아직. 난 아직 여기 있어. 나 방금 첫 번째 사탕을 넣었어. 미야, 빨리 좀 부탁해. 아니면 우린 늙어버릴 거야. 한 가지 방법이 있지. 이해했어. 미아를 도와주자는 말이지? 좋은 생각이야. 우린 최고의 동료야. 전혀 도움을 요청한 적이 없는데. 이건 내 사탕이야. 케이트, 속도를 내야 해. 미아가 빨대를 자르려고 해. 됐어. 내 사탕을 훔치게 둘 순 없지. 혼자 다 먹을 거야. 이럴 수가. 이미 늦었네? 이건 실패야. 하지만 우리에겐 다음 라운드가 있어. 다음엔 뭐가 있을까? 누텔라, 이건 선물이야. 어서 카드부터 고르자. 여기 서두르지 않겠어. 어디 보자. 나는 좋아. 제일 빠른 거. 난 보통 속도. 패배자구만. 난 오늘 중 제일 운이 좋군.
불쌍한 케이트. 그녀는 힘들 거야. 괜찮아, 별거 아니야. 이미 시작했는데 포장이 좀 거슬리는군. 뚫어버려야겠어. 내 손톱으로 가능할 거야. 이런, 최고야. 드디어 초콜릿을 먹을 수 있겠군. 정말 달콤하네. 너를 보는데 미야, 식욕이 돋고 있어. 초콜릿을 앞에 두고 가만히 있을 순 없지. 속도를 내서 더 많이 먹어볼게. 보기가 괴로워. 침이 고이고 있어. 너무 맛있겠다. 이렇게 많은 누텔라는 처음 먹어봐. 천국이 따로 없잖아. 너 이미 손이 다 더러워졌어. 씻는 게 좋을 것 같아. 좀 늦었어. 난 더 중요한 일이 있거든. 더럽게 행동하지 좀 마. 보고 있기가 힘들잖아.
You.
그럼 보지 마. 괴롭히지 마, 제니퍼. 나 바쁜 거 안 보여? 나도 초콜릿 뚜껑 여느라 바빠. 이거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우와, 내 손에 누텔라가 가득해. 빨리 핥아야 해. 통이 이미 비었거든. 이런, 안 됐구나. 남은 걸 해치워버릴게. 이미 충분한 것 같아. 기뻐하렴, 제니퍼. 드디어 너의 시간이야. 드디어 초콜릿 먹는 걸 기다릴 수 없어. 당연히 너 때문에 기쁘지만 나에게 누텔라를 주면 더 기쁠 거야. 뭐야, 너 몫은 이미 다 먹었잖아. 좋아, 부어서 먹을 거야. 숟가락도 필요 없어. 다시 생각해 볼 순 없을까, 제니퍼? 싫어? 그렇다면 추가 계획이 있어. 아무도 안 보는 동안 먹을 거야.
What?
뭐지? 왜 이러지? 왜 안 내려오는 거야? 이제 성공하겠어. 바보, 그녀는 아무것도 몰라. 내 트릭을 반복할 기회야. 아싸.
Awesome!
뭐야, 다시 방울이 안 내려와. 왜 이러지? 제대로 집중해야겠어. 훌륭한 맛이야. 알겠다. 이건 미아의 짓이야. 본때를 보여주겠어. 다시 시도해보자. 나도. 아우, 너무 아파. 이미 파악했지, 미아. 넌 당해도 싸. 이제 내 차례는 끝났어.
Okay.
그럼 나만 남은 거네? 하지만 난 서두르지 않을 거야. 먼저 뚜껑을 천천히 열게. 내 인내심이 바닥나겠어. 더 이상 못 기다려. 고마워, 날 도와줘서, 미야. 하지만 긴장 풀어. 이것을 혼자 할 수 있길 바래. 무섭지 않아. 내가 또 도와줄게. 다 됐어. 케이트, 이제 먹어보도록 해. 이렇게 친절할 수가, 미야. 진정한 친구야. 고마워. 덕분에 난 지금 내 초콜릿을 먹을 수 있게 되었어.
나도 그녀를 위해 뭔가 해야 하나? 난 확실히 혼자 할 수 있어. 이미 다 왔다고. 맛볼게. 제니퍼 일어나. 난 더 이상 앉아있을 수 없어. 오, 이제 초콜릿 향을 맡을 수가 있는걸? 얼만큼 진행됐니, 케이트? 드디어 누텔라를 맛봤구나. 제니퍼, 돌아가자. 엄청 맛있었어. 기다려줘서 너무 고마워. 우리 음식이 어딨지? 우와, 아이스크림이 보여. 우와, 사이즈가 엄청 크다. 카드를 얼른 고르자. 아, 난 거북이처럼 행동해야 해. 난 로켓이 나왔네. 기본 속도 나쁘지 않아. 다음으로 넘어가자. 제니퍼, 숟가락을 빨리 쓸 수 없니? 나도 필요하다고. 응, 당연하지. 시간을 좀 줘. 뭐하니, 미야? 미안, 기다릴 수가 없어. 난 녹기 전에 먹고 싶단 말이야. 숟가락이 안 빠지는데? 이런, 드디어 됐다. 초콜릿 없는 거대한 에스키모 같아. 뭐야? 넌 뭐야, 미야? 아무것도 괜찮아. 조금 추워졌는데 아직은 통제 가능해. 결국 확신할 수가 없군. 오, 안 돼. 미아가 얼어붙었어. 무슨 생각해, 제니퍼? 버너를 쓰고 싶은 거야? 너무 위험해. 드라이기를 써보자. 오, 이제 움직일 수 있어. 멈추지 마, 케이트. 너무 고마워. 그래서 내 버너는 필요 없는 거지? 당연하지. 치워버려. 이제 완벽하니까 내 아이스크림을 먹어도 되겠지? 난 특별한 계획이 있는데 이것들로 콘을 만들 거야. 된 거 같은데 보이지? 우와, 나 상상도 못했는데 이거 너무 괜찮은 것 같아. 세상에, 넌 엄청난 아이스크림을 얻었구나. 믿을 수 없어. 왜 날 때린 거야, 케이트? 먹고 싶어서가 아닐까? 난 포기할 수 없어. 미안, 미안. 콘은 내 거야. 내가 만들었으니까 내가 먹을게. 이렇게 맛있을 수가. 너무 신나. 모든 방향으로 먹어보겠어. 나도 너무 먹어보고 싶어.
What?
오, 그러지 마. 콘이 떨어지고 있어. 유감이지만 낙담하지 마, 케이트. 뭐든 일어날 수 있어.
What?
이제 나만 남은 건가? 오, 안 돼. 내 아이스크림이 완전히 녹았어. 이럴 수가. 생각이 있는데 이것들을 마셔버리자. 다른 선택은 없어. 조심해, 제니퍼. 부탁이야. 걱정 마, 누구에게도 튀진 않을 거야.
그녀 옷이 엉망이 됐어. 그래도 맛있었으니 됐어. 우와, 여기가 어디지? 아, 우린 여기에 갇혔어. 그래도 비명은 지르지 말자. 여기 아주 흥미로운 게 있는 것 같은데. 마리 뭐해? 상자들을 열어볼게. 안에 뭐가 있는지 너무 궁금해. 보자, 저기 무언가 있어. 아마 이 상자에 열쇠가 있을 거야. 하지만 난 가고 싶지 않은걸? 일단 심호흡을 하고 기다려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열쇠를 가져올게. 이런. 아마 열쇠를 위해 올라가야 할 것 같아. 이건 열쇠가 아니야. 물고기인걸? 와, 근데 너무 귀여워. 난 바로 조심스럽게 놓아주어야겠어. 우린 다른 걸 찾고 있다고. 여기 열쇠가 있어. 마리, 한번 가보자. 빨간색 열쇠니까 빨간색 금고가 열릴 거야. 한번 볼까? 뭐? 여기 폭탄이 있어. 폭탄? 이럴 수가. 어떻게 해야 하지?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전선 절단기가 있으면 좋겠는데? 어, 여기 있다. 마리, 잘라줄래? 너가 하는 게 나을걸? 해볼게. 단지 이것과 함께 날아가지만 않았으면 좋겠어. 아마 노란색 선이 답일 것 같아. 무슨 냄새야? 실패잖아.
Bingo!
그냥 브러쉬로 그을림이나 없애야지.
Please.
마리, 무슨 브러쉬? 게으름은 그만 부려. 어서 다음 열쇠를 가져오자. 휴, 난 강하니까 감당할 수 있어. 뭐가 있을지 너무 궁금한걸? 아하, 이건 곰돌이 젤리야. 너무 맛있어. 하지만 어서 열쇠를 찾아야 해. 여기 이거다. 근데 젤리들을 버리고 싶진 않아. 미야, 일단 열어봐. 자, 어서 해보자. 어, 고마워. 여기 무언가가 쏟아져 나와. 이게 뭐지?
이제 내 얼굴이 반짝이 투성이야. 멋진걸? 이렇게 멋진 메이크업도 가능해. 그만하고 어서 다음 열쇠를 찾아보자. 좋았어. 난 안에 무서운 것만 없길 바래. 여기 무언가 움직이고 있는데?
No.
공룡일까, 악어일까? 아니야, 그것들은 크잖아. 이게 뭔지 확인해보자. 우와, 멋져. 난 진짜 카멜레온은 오늘 처음 봐. 너무 귀엽다. 쉬도록 어서 놓아주자. 난 열쇠만 가지면 되니까. 여기 찾았어. 이제 초록색을 열 차례야. 내가 한번 해볼게. 이게 뭘까? 이 머니건은 어떻게 쓰는 걸까? 아하, 여기 돈이 들어있어. 난 가장 부자 소녀가 된 기분이야. 좋은 일은 항상 끝나기 마련이야. 최고야. 마리, 내 돈은 돌려주고 이제 다음 열쇠를 찾아봐. 만약 내가 한 번만 본다면 내가 지켜볼 거야. 분명히 열쇠를 가져와야 하는데. 뭔가 촉감이 좋아. 이건 액체 괴물처럼 생겼는걸? 여기 열쇠다.
Yes!
이제 파란색을 열 차례야. 끈이야.
What?
이 끈을 당기면 어떻게 될까? 아하, 이건 마치 비스비 같아.
Okay.
한 번 더 당겨봐.
Hmm.
멋져. 난 모든 비즈의 여왕이 된 것 같아.
Yes!
오, 아마 새로운 열쇠가 생긴 것 같은데? 이게 뭘까? 휴, 벌레잖아. 이 끔찍한 것들을 벗어나려면 어서 열쇠를 찾아야 해. 이런, 나 토할 것 같아. 휴, 모든 것이 이제 귀여운 분홍색 금고를 열 수 있어. 뭐가 있을까? 이런, 내부도 분홍색이긴 한데 거품은 전혀 귀엽지 않아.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너무 재밌어. 마리, 이제 너의 차례야. 벌레 다음이라서 손을 넣기가 무서워. 휴, 뭔가 또 이상한 게 있는 것 같아. 하지만 어서 빨리 열쇠를 찾아야 해.
Okay.
알겠어. 이건 도대체 뭐지?
이건 눈알이야. 정말이네? 근데 맛있는 젤리야. 이게 뭐야? 이건 그냥 젤리니까 어서 열쇠를 찾아보자. 여기 있다. 만세. 이제 하늘색 금고를 열 차례야. 미야, 너에게 이걸 눌러보게 해주고 싶어. 눌렀어?
Oh.
어라? 이건 이상한 괴물 같아. 내가 누르지 않았다면 나에게 파란색 괴물이 쏟아졌겠지? 이제 내가 열쇠를 찾으러 가야겠다. 이게 뭐지?
What?
휴, 머리카락이잖아. 더러워. 나에게 왜 이래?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 이 바보 같은 열쇠는 어디 있는 거야? 가장 어두운 금고를 열 시간이야. 어서 열어봐.
Okay. Yummy.
우와, 가장 어두운 곳에서 맛있는 것이 나왔어. 자, 너에게도 나눠줄게. 고마워. 너무 맛있어.
What?
이런 환상적인 맛이야. 다음 금고에도 과자가 나올 수 있을까? 제발 다음에도 맛있는 게 나왔으면 좋겠어. 일단 열쇠부터 찾는 게 중요해. 휴, 뭔가 미끌거리는데? 날계란인 것 같아. 여기 찾았어. 노란색 안에 뭐가 있을지 열어보자. 미야, 열어볼래? 하지만 허락하지 않겠어. 농담이야. 저리가 분명 멋진 게 있을 것 같거든. 어, 이게 뭐지? 와, 이렇게 웃긴 건 처음 봐. 그만 웃고 얼른 다음 열쇠나 찾아봐. 알겠어, 알겠어, 깃털 친구. 좋아. 이제 마지막일 것 같아. 이건 또 뭐지? 아, 애벌레 같아. 얼른 열쇠를 찾아야 해. 무서워서 기절할 뻔했어. 제발 멋진 금고이기를. 한번 볼까? 우와, 이건 우리 철장의 열쇠야. 모든 챌린지가 끝났어. 이제 탈출할 시간이야. 너무 신나.